이혼 재산 분할의 경향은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달에 나왔던 판결이 이번 달에는 유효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1심 재산분할의 판결이 제일 중요한 참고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어떤 판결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에 나왔던 이혼의 재산분할 판결 중 가장 눈여겨볼 사건입니다. 혼인 기간이 10년을 넘어갔습니다. 14년 정도 혼인 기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20대 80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굉장히 흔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었을까요? 우선은 이 부부가 나눠야 될 대부분의 재산, 그러니까 대부분의 재산에 해당하는 부동산을 일방 배우자가 일방적으로 출연하였습니다. 이 두 부부가 나눌 재산은 딱 한 가지였고 그 재산의 전부, 그러니까 아파트 살 때 모든 돈을 이 일방 당사자가 부담을 하였기 때문에 20대 80이 나오게 됩니다. 당연히 80은 그 재산을 출연하는데 전체를 출연한 배우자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혼인의 기간이 이제 10년 이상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방에게는 20% 정도를 떼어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재산 분할에 있어서는 양육 등 미성년자의 양육 등 여러 가지 면이 고려됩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면 20대 80이라 하더라도 80대는 이제 일방 당사자 배우자가 미성년자인 자녀의 양육권을 가지게 됐습니다. 또한 양육권을 가지게 된 경위 등을 고려하지 않았나 합니다. 분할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시점에서 과거의 요소들도 반영하고 그다음에 미래의 요소들, 그러니까 양육비 같은 부분도 당연히 고려해서 재산 분할에 적극적으로 임하셔야 됩니다. 재산 분할에서 소극적인 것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과거에 어떻게 했던 모든 사실들을 다 집어넣고 미래에 어떻게 할지까지 고려해서 재산 분할을 받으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전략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재산분할 비율이 65대 35입니다. 혼인 중의 기간이 6년으로 생각보다 짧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혼인 기간이 6년이라 하더라도 50대 50을 인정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65대 35로 인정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재산 분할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아파트를 이 일방 배우자가 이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일방 배우자가 아파트도 구입했는 데다가 상대방의 결혼 전의 빚도 갚아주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사정들을 모두 고려하여서 65대 35로 재산 분할의 비율이 유리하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혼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결혼 전의 사정도 이렇게 나한테 유리하다면 무조건 주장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판결도 30대 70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혼인의 기간이 24년입니다. 24년이나 되는 혼인 기간에서 30대 70의 비율이 나오는 것은 흔치 않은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 이유를 굉장히 세밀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나왔냐 하면 상속받은 재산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상속받은 재산이 내 명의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상대방한테 분할할 때 이 비율에 있어서 좀 비율을 나한테 유리하게 해달라고 아주 적극적으로 주장하셔야 됩니다. 혼인 파탄의 시점을 굉장히 앞쪽으로 잡았습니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혼인이 한 기간이 20몇 년보다는 좀 짧다라고 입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는 굉장히 유리하게 30대 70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혼 재산 분할에서 고려해야 될 요소는 제한이 없습니다. 판사의 마음을 설득시킬 수 있는 요소들은 각 개인 당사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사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각 당사자의 고유의 사정을 어떻게 하면 잘 이끌어내느냐, 그런 것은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이 재산 분할에는 어떤 특징이 있고 각 재산마다 어떠한 특징이 있으며 그걸 형성하게 된 경위 등을 잘 소명하셔서 재산 분할을 유리하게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재산 분할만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상속재산분할, 이혼재산분할 전문 변호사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